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이들은 알고 있다. 진정한 가치는 서두름 속에서 탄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자연은 결코 서두르지 않지만 모든 것을 이룬다는 노자의 가르침을. 황혼 인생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계절의 순환처럼 흘러간다. 급하게 서두른다고 봄이 일찍 오지 않고 조바심 낸다고 가을의 수확이 앞당겨지지 않는다는 삶의 진리를 말이다. 파이코인의 사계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연의 시간으로 봐야 한다. 2019년 파이코인 프로젝트가 시작된 때부터 2025년 2월 mainnet 출시까지가 바로 파이코인의 겨울이었다. 어언 6년의 긴 겨울, 이제 봄이 시작되었고 이제는 봄 4년을 바라봐야 한다. 그렇다면 여름은 2029년부터 시작될 것이고 그때 파이코인은 3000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이것은 막연한 기대가 아니다. 계절의 순리가 그러하고 성공한 암호화폐들의 역사가 그러하다. 여름의 뜨거운 햇살 아래 모든 식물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듯 파이코인도 여름이 되면 현재의 몇천 배로 성장할 것이다. 300원이 3000달러가 되는 것, 이것이 여름의 힘이다. 그리고 가을의 수확은 2033년경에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때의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하지만 지금 현재 2025년은 봄의 첫 해일 뿐이다. 300원이라는 작은 꽃을 보고 실망할 것이 아니라 2029년 여름에 3000달러를 상상하고 2033년 가을에 더 큰 열매를 기다려야 한다. 이것이 황혼 인생의 관점이다. 조급하게 내일 모레 결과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4년, 8년, 12년의 긴 호흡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그래야 비로소 진정한 열매를 수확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긴 겨울을 견디지 못하고 포기했다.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도 mainnet은 출시되지 않았다. 사람들은 의심했다. 정말 이 프로젝트가 실현될 것인가 아니면 또 하나의 헛된 약속으로 끝날 것인가. 하지만 자연의 법칙은 변함없다. 아무리 긴 겨울이라도 반드시 끝이 있고 그 뒤에는 봄이 온다. 그리고 2025년 2월 마침내 겨울이 끝났다. mainnet이 출시되었고 파이코인은 진짜 암호화폐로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봄은 2025년부터 2029년까지 꽃피는 시작의 4년이다. 2025년 2월 mainnet 출시와 함께 파이코인의 봄이 시작되었다. 지금 우리는 봄의 첫 해를 살고 있다. 현재 파이코인의 가격은 300원대다. 많은 사람들이 이 가격을 보고 실망한다. 고작 300원 하지만 이것은 봄의 꽃을 보고 가을의 열매를 판단하는 어리석음이다. 더구나 봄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씨앗이 겨우 땅을 뚫고 나와 새싹을 틔운 단계다. 300원이라는 가격은 그 새싹의 크기다. 작고 연약해 보인다. 하지만 그 안에는 엄청난 잠재력이 담겨있다. 2029년 여름이 시작될 때 이 300원은 3000달러가 될 것이다. 1만 배의 성장, 이것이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봄에 피어난 꽃을 보고 그 열매의 크기를 판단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수박꽃은 손가락 한마디만 한 작은 꽃이지만 수박은 어린아이 머리통만큼 크다.
꽃의 크기와 열매의 크기는 비례하지 않는다. 봄에 중요한 것은 조급하게 결과를 재촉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다. 충분한 물과 햇빛 그리고 비료가 필요하다. 파이코인에게 그것은 활발한 커뮤니티, 실제 사용처의 확대 그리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이다. 이 모든 것들이 지금부터 4년 동안 이루어져야 한다. 여름은 2029년부터 2033년까지 3000달러를 향한 폭발적 성장 시기이다. 봄의 4년이 지나면 여름이 온다. 2029년부터 2033년까지의 4년 이 시기가 파이코인의 여름이다. 여름은 가장 역동적인 성장이 일어나는 계절이다. 뜨거운 햇빛 아래에서 식물들은 하루가 다르게 자란다. 줄기는 더 굵어지고 잎은 더 무성해진다. 꽃이 지고 그 자리에 작은 열매가 맺히기 시작한다. 파이코인의 여름 2029년 이해에 파이코인은 3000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현재 300원에서 3000달러면 약 400만원 1만 배 이상의 상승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믿지 못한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역사를 보라. 비트코인은 2009년 출시되어 2010년에는 몇 센트에 불과했다. 하지만 2020년 즉 출시 후 11년째에 수만 달러에 도달했다. 10만 배 이상의 상승이었다. 파이코인이 2019년 시작되어 2029년에 1만 배 상승하는 것은 비트코인의 패턴과 정확히 일치한다. 더구나 파이코인은 비트코인보다 훨씬 많은 사용자 기반을 가지고 있다. 비트코인이 10년째에 가진 사용자 수를 파이코인은 이미 넘어섰다. 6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 이것은 어떤 신생 암호화폐도 달성하지 못한 수치다. 이 사용자들이 모두 활성화되고 실제로 파이코인을 사용하기 시작하는 시점이 바로 여름이다. 2029년이면 파이코인 출시 10년이 되는 해다. 10년은 기술이 대중화되고 사회적 인프라가 구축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시간이다. 인터넷도 10년이 걸렸고 스마트폰도 10년이 걸렸다. 암호화폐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여름은 또한 시련의 계절이기도 하다. 무더위, 가뭄, 폭우, 태풍 등 식물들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많다. 파이코인 역시 여름에 여러 도전에 직면할 것이다. 규제 당국의 압박, 경쟁 코인들의 등장, 시장의 변동성 그리고 내부적인 성장통 등이 그것이다. 3,000달러를 향해 치솟는 과정에서 수많은 조정과 폭락이 있을 것이다. 1,000달러에서 500달러로 떨어지기도 하고 2,000달러에서 1,000달러로 떨어지기도 할 것이다. 하지만 전체적인 추세는 상승이다. 폭풍우가 몰아쳐도 나무는 계속 자란다. 뿌리가 깊으면 쓰러지지 않는다. 여름의 폭풍을 견디지 못한 나무는 결코 가을의 수확을 맞이할 수 없다. 파이코인이 겨울 6년 동안 다진 기반, 봄 4년 동안 키운 성장 동력이 여름의 시련을 이겨내는 힘이 될 것이다. 여름에 중요한 것은 성장 속도가 아니라 성장의 질이다. 너무 빨리 자라면 속이 비거나 병에 약해진다. 파이코인도 마찬가지다. 단순히 가격만 3,000달러로 급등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사용처가 확대되고 기술이 개선되며 커뮤니티가 성숙해져야 한다. 그래야 가을의 풍성한 수확을 기대할 수 있다. 여름의 4년 동안 파이코인은 진짜 글로벌 통화로 자리 잡을 것이다. 수억 명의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하고 수백만 개의 가게에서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여지며 다양한 금융 서비스의 기반이 될 것이다.
이것이 여름의 끝 2033년에 우리가 보게 될 풍경이다. 가을은 2033년부터 2037년까지 3000달러 너머의 수확의 시기이다. 가을은 모든 기다림이 보상받는 계절이다. 2033년부터 2037년까지의 4년 이 시기가 파이코인의 가을이다. 봄에 뿌린 씨앗이 여름 동안 자란 나무가 마침내 열매를 맺는다. 그 열매는 봄의 꽃보다 훨씬 크고 훨씬 가치 있으며 훨씬 실질적이다. 사과나무를 생각해보라. 봄에 피는 사과꽃은 1cm도 안 되는 작은 꽃이다. 하얗고 연약하고 바람에 금방 떨어질 것 같다. 하지만 가을에 그 나무에 열리는 사과는 주먹만 하다 꽃보다 수십 배 수백 배 크다. 무게도 부피도 가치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차이가 난다. 파이코인의 가을 2033년부터 2037년 사이 파이코인은 3000달러를 넘어 얼마까지 갈까? 1만 달러, 3만 달러 아니면 그 이상 이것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여름에 3000달러가 끝이 아니라는 것이다. 진짜 수확은 가을에 온다. 2033년이면 파이코인 출시 14년째, mainnet 출시 후 8년째다. 비트코인이 2009년 출시되어 2020년대 초반에 수만 달러를 넘어 2021년에는 6만 달러를 돌파한 것처럼 파이코인도 비슷한 혹은 더 큰 성장을 이룰 것이다. 왜냐하면 파이코인은 비트코인보다 훨씬 많은 사용자 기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가을의 열매를 수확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2019년 겨울에 씨를 뿌린 사람, 2025년 봄에 모종을 심은 사람, 여름 동안 나무를 돌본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린 사람이다. 봄에 꽃이 작다고 실망해서 나무를 베어버린 사람은 가을의 열매를 맛볼 수 없다. 여름에 3,000달러에 도달했다고 다 팔아버린 사람도 진짜 수확을 놓치게 된다. 가을은 14년의 여정이 완성되는 시기다. 2019년부터 2037년까지 거의 20년에 가까운 세월 한 사람이 태어나 성인이 되기까지의 시간, 이만큼의 인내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만큼의 보상이 따른다. 진정한 투자자는 농부와 같아야 한다. 농부는 씨를 뿌린 다음 날 밭에 가서 왜 아직 싹이 안 트냐고 불평하지 않는다. 모종을 심은 지 일주일 만에 왜 아직 열매가 안 열리냐고 화내지 않는다. 농부는 자연의 순리를 안다. 그리고 그 순리를 존중하며 기다릴 줄 안다. 파이코인 투자자에게 필요한 것은 4년 단위로 생각하는 능력이다. 오늘 샀는데 내일 오르기를 기대하지 말라. 이번 달 샀는데 다음 달 수익을 기대하지 말라. 올해 샀으면 적어도 4년은 기다려야 한다. 그래야 한 계절이 바뀐다. 현재 2025년 봄에 첫 해를 살고 있다면 2029년 여름이 시작될 때까지 기다려라. 그때 3,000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그리고 가능하면 2033년 가을까지 기다려라. 그때 진짜 수확을 거둘 수 있다. 이것이 4년 단위 사고다. 매일 가격을 확인하며 일희일비하는 것은 매일 씨앗을 파내서 얼마나 자랐는지 확인하는 것과 같다. 그렇게 하면 오히려 성장을 방해할 뿐이다. 대신 1년에 한 번 혹은 4년에 한 번 확인하라. 농부도 씨를 뿌린 후 가만히 있지 않는다. 물을 주고 잡초를 뽑고 병충해를 막고 비료를 준다. 파이코인 투자자도 마찬가지다. 현재 파이코인의 가격 300원을 어떻게 봐야 할까?
이것을 고작 300원으로 볼 것인가? 벌써 300원으로 볼 것인가? 관점의 차이가 결과의 차이를 만든다. 4년 단위로 생각해보자. 봄의 첫 해 300원이 여름의 첫 해인 2029년에는 3000달러가 될 것이다. 약 400만원 1만 배 이상의 상승이다. 그리고 가을의 마지막 해인 2037년에는 그 몇 배가 될지 아무도 모른다. 이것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성공한 암호화폐들이 실제로 걸어온 길이다. 비트코인을 생각해보라. 2010년 0.1달러였던 비트코인이 2020년에는 2만 달러가 되었다. 20만 배의 상승이다. 파이코인이 300원에서 3000달러가 되는 것은 1만 배 상승 비트코인의 절반 수준이다. 그리고 파이코인은 비트코인보다 훨씬 많은 사용자 기반을 가지고 있다. 파이코인의 300원은 작은 꽃이다. 하지만 그 안에는 3000달러의 열매가 될 씨앗이 들어있다. 파이코인은 전 세계 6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다. 이것은 어떤 신생 암호화폐도 달성하지 못한 엄청난 커뮤니티다. 이 6천만 명이 모두 파이코인을 일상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한다면, 그리고 이 숫자가 1억, 2억, 10억으로 늘어난다면, 꽃이 작다고 열매까지 작을 것이라 생각하는 것은 자연을 모르는 것이다. 도토리는 작지만 참나무는 거대하다. 300원이라는 작은 꽃이 3000달러라는 거대한 열매로 자라는 것, 이것이 자연의 법칙이다. 자연의 성장은 복리 효과를 보여준다. 처음에는 느리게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가속화된다. 대나무를 생각해보라. 대나무는 씨를 뿌린 후 4년 동안 거의 자라지 않는다. 땅 위로는 겨우 몇 센티미터만 올라온다. 하지만 5년째가 되면 갑자기 폭발적으로 성장한다. 하루에 1m씩 자라며 6주 만에 30m까지 자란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4년 동안 뿌리를 깊이 내렸기 때문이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지만 땅속에서는 엄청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었다. 그 준비가 5년째의 폭발적 성장을 가능하게 한 것이다. 파이코인도 비슷한 패턴을 따를 것이다. 2019년부터 2025년까지 6년은 대나무의 처음 4년과 같다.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었다. 2025년부터 2029년까지 4년은 대나무가 조금씩 자라기 시작하는 시간이다. 그리고 2029년 여름이 시작되면서 임계점을 넘어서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바로 그때 3,000달러에 도달한다. 네트워크 효과가 작동하기 시작하면 더 많은 사용자가 더 많은 사용처를 만들고 더 많은 사용처가 더 많은 사용자를 끌어들이는 선순환이 시작된다. 이것이 바로 임계점이다. 임계점을 넘어서면 성장은 폭발적이 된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임계점 이전에 포기한다는 것이다. 4년을 기다렸는데 별 변화가 없으면 지친다. 그래서 2028년이나 2029년 초에 포기한다. 하지만 바로 그 시점이 폭발적 성장이 시작되는 때다. 이것이 투자에서 가장 안타까운 일이다. 경고중도 포기의 위험. 많은 사람들이 여름을 맞이하지 못한다.
왜 그럴까? 중도에 포기하기 때문이다. 봄에 꽃이 작다고 실망해서 여름이 오기 직전에 나무를 베어버린다. 투자 세계에서 가장 안타까운 이야기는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성공했을 사람의 이야기다. 비트코인을 한 달러에 샀다가 10달러에 팔고 그것이 1만 달러가 되는 것을 지켜본 사람들, 테슬라 주식을 50달러에 샀다가 100달러에 팔고 그것이 1000달러가 되는 것을 본 사람들, 그들은 모두 같은 실수를 했다. 봄의 꽃만 보고 여름의 열매를 상상하지 못했다. 파이코인 투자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다. 300원이 500원이 되었을 때 팔지 말라. 그것은 여전히 봄이다. 1000원이 되었을 때도 조급하게 굴지 말라. 1만 원이 되어도 아직 봄이거나 여름 초입일 뿐이다. 3000달러, 그것이 여름의 목표다. 하지만 그것도 끝이 아니다. 진정한 수확은 가을에 온다. 4년 단위로 생각하라. 2025년에 샀으면 적어도 2029년까지는 기다려라. 그때 3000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가능하면 2033년 가을까지 기다려라. 그래야 진짜 수확을 거둘 수 있다. 중도에 포기하면 그동안의 모든 인내가 물거품이 된다. 더 큰 문제는 심리적 압박이다. 300원이 3000원이 되면 10배 수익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때 팔고 싶은 유혹을 느낀다. 3만 원이 되면 100배 수익, 더욱 강한 유혹이 온다. 하지만 기억하라. 3000달러는 400만 원이다. 300원에서 400만 원이면 1만 배 이상의 수익이다. 10배나 100배에 만족해서 팔아버리면 1만 배의 기회를 놓치는 것이다. 300원 투자자의 미래 시나리오. 현재 2025년 300원에 파이코인을 산다고 가정해보자. 투자 금액을 100만 원이라고 하면 약 3,300개의 파이코인을 보유하게 된다. 이제 4년 단위로 미래를 그려보자. 2029년 여름이 시작되고 파이코인이 3,000달러에 도달한다. 3,300개 곱하기 3,000달러면 990만 달러다. 한화로 약 130억 원이다. 100만 원이 130억 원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여름의 힘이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2033년 가을 파이코인이 1만 달러에 도달한다고 가정하자. 3,300개 곱하기 1만 달러면 3,300만 달러, 한화로 약 430억 원이다. 100만 원이 430억 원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황당하게 들리는가? 하지만 비트코인의 역사를 보라. 2010년에 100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산 사람은 2021년에 수천억 원의 자산을 보유하게 되었다. 파이코인이 비트코인과 같은 길을 걷는다면 이것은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다. 그 성공의 보상은 상상을 초월한다. 농부의 지혜를 기억하라. 씨를 뿌리고 하루 이틀 만에 수확하려는 사람은 농부가 아니다. 농부는 한 계절, 두 계절, 때로는 여러 해를 기다린다. 과일나무를 심으면 3년 4년을 기다려야 첫 열매를 본다. 하지만 그 첫 열매는 그동안의 모든 기다림을 보상하고도 남는다. 파이코인도 마찬가지다. 2025년에 심은 씨앗이 2029년 여름에 첫 열매를 맺는다. 3,000달러라는 첫 열매. 하지만 이것도 시작일 뿐이다. 진짜 풍성한 수확은 2033년 가을에 온다. 여름을 믿는 자만이 3,000달러를 본다. 그리고 가을을 믿는 자만이 그 이상을 본다. 당신은 어떤 투자자인가?
봄에 조금 자랐다고 만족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여름과 가을의 풍성함을 기다리는 사람인가? 파이코인은 사용성으로 가치를 증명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통화, 그것이 진짜 가치다. 황혼 인생이 가르치는 계절의 지혜를 잊지 말라. 인생의 황혼기를 살아가는 이들은 안다. 진정한 풍요는 조급함이 아니라 기다림 속에서 온다. 서두르지 말고 계절을 믿어라. 2025년 봄에 300원, 2029년 여름에 3000달러, 2033년 가을에 그 이상, 이것이 파이코인이 걸어갈 길이다. 이 길을 끝까지 함께 걸을 수 있는가, 그것이 문제다. 씨앗은 말한다. 씨앗이 썩어야 싹이 튼다. 죽음 같은 어둠을 통과해야 생명이 태어난다. 파이코인의 300원은 땅에 묻힌 씨앗이다. 중요한 것은 그 가능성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이다. 그 과정은 하루 이틀이 아니다. 4년, 8년, 12년이 걸릴 수 있다. 하지만 자연의 법칙은 변하지 않는다. 그들은 조급해하지 않는다. 황혼 인생의 관점에서 보면 투자는 마라톤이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다. 파이코인의 여름은 반드시 온다. 답은 시간이 증명할 것이다.